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과 실라, 디모데가 이 차 전도 여행 중에 삼 주 정도 머물면서 복음을 전했고 그렇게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의 핍박으로 인해서 그곳을 급히 떠나오게 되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다시 찾아가 보고 싶었지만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어려움이 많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다시 바울을 공격할 것이었고 만나는 것이 쉽지가 않았습니다. 바울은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함께 동역하는 디모데를 보냅니다. 왜 디모데를 보낼까요? 이 절 삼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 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아멘. 바울이 디모데를 보낸 것은 굳건하게 하고 믿음에 대하여 위로하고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었습니다. 바울이 갈 수 없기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위로하고 또 굳건히 세우는데, 어려움과 환난 중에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굳건하게 믿음으로 세우는데 디모데를 보낸 것입니다. 바울이 디모데를 자신의 사역의 동역자로 삼아서 그를 통해서 그것을 감당하도록 한 것입니다. 목회자가 하는 사역이 이런 거죠. 성도님들을 굳건하게 하고 믿음에 대해서 위로하고 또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도록 하는 것이 목회자가 하는 일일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목회자만 할 수 없기에 이제 구역장님도 세우고 또 직분자들도 세우는 것이죠. 그래서 함께 어, 성도들이 믿음에 대해서 연약해지고 또 여러 어려움 속에서 흔들릴 때 함께 굳건하게 세우는 동역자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서로 믿음 안에 굳건에, 굳건히 서도록 서로를 격려하고 서로를 위로하고 또 흔들리지 않도록 붙잡아주고 기도하는 우리 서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은 장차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환난이 있을 것을 미리 알았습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을, 데살로니가 지역에 있을 때 알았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그것을 미리 알려주었죠. 근데 그것대로, 그 말대로 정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환난을 당한 것입니다. 이에 성도들이 환난 가운데도 시험을 이기고 믿음을 지켰는지를 보고자, 아, 그것에 대한 보고 그들을 또 격려하고자 디모데를 보낸 것이죠. 오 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하여 그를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예, 여기에서 보니까 뭐라고 하냐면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봐 디모데를 보냈다는 거죠. 그래서 정말로 환난 속에서 넘어지진 않았는지, 시험에 빠지지 않았는지 그것을 확인하고 또 그랬을 경우 다시 격려하고자 이 디모데를 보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요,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삼 주 정도 전하면서 복음을 처음 접한 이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시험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제 막 복음을 받아들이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그때부터 벌써 시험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뿐만 아니라 지금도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시험이 다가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시험하다는 말이 헬라어로 페리라조라는 말인데요. 이거는 유혹하다라는 뜻으로 번, 다시 번역할 수 있고 해석할 수 있고, 이것은 예수님께서 어, 세례를 받으시고 광야에서 사십 일간 시험을 받으셨다고 하는데 그 단어와 같은 단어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시험 받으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받았을 때 시험이 찾아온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때 우리에게도 시험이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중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시험을 어떻게 합니까? 시험을 잘 통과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시험을 잘 이겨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러면 시험을 통과할 수 있을까요? 이겨낼 수 있을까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배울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시험을 어떻게 이겼냐면 말씀을 가지고 이기셨다는 거예요. 우리도 우리에게 다가오는 시험을 어떻게 이기는 것이 제대로 이길 수 있고 잘 통과할 수 있습니까? 말씀을 붙잡고 이겨갈 때 우리에게 다가오는 시험을 우리는 잘 이겨갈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세상이 하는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시험을 이겨갈 때 온전히 시험을 통과하고 이겨가는 우리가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붙잡고 시험을 이겨가고 통과해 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시험을 어떻게 잘 이겼을까요? 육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바울은 이제 데살로니가를 떠나면서 디모데 또 실라와 함께 떠난 다음에 어, 베레아를 지나서 아덴, 아테네를 먼저 갔습니다. 그곳에서 이제 디모데를 보내고 그리고 나서 고린도에 오게 된 거예요. 옆에 있는 고린도에 오게 된 겁니다. 그때 이제 디모데가 어, 데살로니가에 갔다가 이 고린도로 이제 다시 어, 바울을 어, 만나러 오게 된 것이죠. 근데 와서 어떤 얘기를 해줍니까? 디모, 어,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해서 어떤 얘기를 해줍니까? 그들이 믿음을 지켰다는 소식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울에게 너무도 큰 기쁨이 되었습니다. 목회자의 기쁨이 무엇이겠습니까? 목회자가 무엇을 가장 기뻐하시겠습니까? 기뻐하겠습니까? 성도들이 믿음으로 사는 것을 가장 기뻐하는 것이죠. 여러 시련이 있고 시험이 있고 유혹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이겨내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모습을 목회자는 가장 기뻐하는 것이고 그게 가장 기쁨이 됩니다. 디모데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시험을 이기고 믿음을 지켰다고 알려주었습니다. 또한 그뿐만 아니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전해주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사랑은 복음을 전해준 바울과 실라, 디모데를요, 예, 성도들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일행을 생각했고 간절히 보고 싶어 했다는 거죠. 이 소식을 듣고 바울이 기뻐한 거예요. 그 마음이 돌아서지 않았다는 거에 대해서 기뻐한 것입니다. 교회 모습이 이런 모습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목회자와 성도들이 또 성도들 간에 서로 사랑해서 보고 싶고 서로를 위해서 사랑의 수고를 감당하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 이 모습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줄, 기뻐하는 모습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누구를 사랑할 때 내 제자가 될 거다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누구를 사랑할 때 사람들이 너희를 내 제자로 여겨줄 거다라고 말씀해 줬을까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에 보니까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자들에게 서로 사랑하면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이로써 모든 사람이 그들을 예수님의 제자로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보다 먼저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이에요. 이웃을 열심히 사랑한다고 하면서 우리 안에서 서로 갈등하고 서로 원망하고 서로 다툼한다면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위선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안에서 먼저 사랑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계시다가 소문이 나는 교회, 예수님의 제자들이라고 그렇게 알려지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바울은 기뻤을 뿐만 아니라 위로를 또한 받았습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바울 일행은 복음을 전하는 여정 속에서 궁핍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환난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궁핍과 환난 속에서 복음을 전해 주었던 어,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모든 시험을 다 이기고 이제 영적으로 보면 어린아이와 같은데 믿음으로 살아가는 소식을 듣자 그것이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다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된 것이죠.
우리가 우리에게 당한 고난을 믿음으로 이겨갈 때 하나님께 기쁨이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렇게 고난을 믿음으로 이겨가는 모습을 보면서 또한 다른 성도들에게도 위로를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렇게 힘든 고난 속에서도 우리 장로님이 믿음으로 살아가시네, 우리 권사님이 믿음으로 살아가시네, 우리 집사님이 더욱 힘써 기도하네, 나도 힘을 내야겠어, 나도 믿음으로 살아봐야겠어 라고 하면서 고난 중에 있는 성도가 위로를 받게 된다는 것이에요. 다시 힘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동병상련이라고 하죠. 아픈 사람의 마음은 아픈 사람이 제일 잘 압니다. 아파보지 않은 사람은 아무리 위로해도 그 위로는 한계가 있는 것이죠. 어떤 인생의 고난을 경험하셨습니까? 어떤 인생의 고난을 경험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그 고난의 경험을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또 다른 고난 속에 있는 성도들을 위로하고 또 믿음으로 서도록 하나님께서 그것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내어주실 드릴 때 그것을 사용하십니다. 그러니 지금 내게 다가온 고난도 담대히 이겨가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 내게 당한 고난을 부끄러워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하나님께서 놀랍게 사용하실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을 바라보며 담대히 이겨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위해 주야로 간구한다라고 말합니다. 십 절에 보니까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주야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위해 간구했습니다. 그 간구한 내용들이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간략히 보면요, 데살로니가로 가서 성도들을 만나 그들의 믿음을 보충할 수 있기를 기도한다는 거고요. 그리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피차간에 또 모든 사람에 대해서 사랑이 더욱 넘치기를, 그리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기를, 주님 강림하실 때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거룩하게 거룩함에 흠이 없기를 그렇게 간구한다, 기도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 간에 서로를 위해서 간구할 수 있는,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중보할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또 공동체 되기를 소망합니다. 무엇을 위해 간구합니까? 믿음이 자라나기를 위해 간구하는 거예요. 연약한 성도들이 믿음에서 자라가기를 기도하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은 믿음이 약한 성도들을 봅니다. 그럼 막 여러 가지 모습들이 있어요. 연약한 모습들이 있어요. 그 연약한 모습들을 우리가 비난할 것이 아니라 그들의 믿음이 더욱 자라도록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 피차간 더욱 사랑이 넘치는 공동체가 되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또한 주님 다시 오실 때 부끄럽지 않은 거룩한 자녀로 하나님 앞에 서도록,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 사랑, 소망을 갖춘 우리가 되도록, 또 서로가 되도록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김녕교회, 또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 교회가, 우리 김녕교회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이 자라도록, 또 사랑이 가득하도록, 천국 소망 붙들고 거룩함으로 살아가는 성도 되도록 그렇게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하는 공동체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또 내가 시험 앞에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내게 다가오는 모든 시험을 능히 이겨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 때로 내게 고난이 다가올 때 그것 때문에 낙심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오히려 믿음으로 이겨서 또다시 고난당하는 많은 이들의 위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또 아픈 환우들을 위해 기도하실 때 박보규 장로님께서 가볍게 뇌경색이 오셔서 입원 중에 있습니다. 빠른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정봉열 목사님 다리가 회복되도록, 김명동 집사님 육신이 온전히 회복되도록, 또 김봉자 권사님 심장이 회복되도록, 신영철 집사님 암에서 온전히 회복되고 치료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김남희 집사님 예, 부인과 그 치료를 또 받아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기도하며 믿음으로 온전히 회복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유광수 권사님 뇌종양 수술 후 있는 후유증 온전히 회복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임선영, 임보영 권사님 아버님이 또 어려움을 당하고 있어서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출혈되는 원인을 하루속히 발견하고 회복되도록 그것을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물질 어려움 당하는 성도들 위해서, 또 사업에 어려움 있는 성도들 위해서, 마음에 어려움 있는 성도들 위해서, 관계 어려움 있는 성도들 위해서 이 시간 우리 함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갑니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우리 교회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공동체 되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믿음이 서로 자라도록 서로를 위해서 격려하고 기도하는 아버지 하나님 교회 되게 도와주시고 사랑에 가득한 주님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천국 소망을 붙들고 하나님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거룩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고 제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시험 앞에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시험에 다가올 때마다 사람들의 소리를 듣고 또 세상의 소리를 듣고 그것으로 말미암아서 아버지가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말씀 앞에 나아가게 도와주시고 말씀 앞에서 모든 시험을 통과하고 이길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고난이 다가올 때, 내게 고난이 다가올 때 그것 때문에 낙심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씀으로 이겨가게 도와주셔서 고난당하는 이들의 또한 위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고난을 사용하여 주셔서 하나님 고난당하는 많은 이들을 아버지 하나님 위로할 수 있는 위로의 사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픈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며 나갑니다. 우리 박규 장로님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내게서부터 온전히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서 온전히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주님 구하며 나갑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정문열 목사님 붙잡아 주셔서 다리가 온전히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김영도 집사님 아픈 곳곳마다 주여 만져주셔서 온전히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김은정 목사님 붙잡아 주셔서 심장을 강건케 하여 주셔서 어려움 당하지 않고 아버지 더 강건해지게 하여 주시고, 신영재 집사님 붙잡아 주셔서 아버지 아버지 모든 치료 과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능히 이기게 도와주시고 완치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김영도 집사님 붙잡아 주셔서 그 아버지 하나님 마음의 고백대로 하나님 아버지 능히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손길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을 붙잡아 주셔서 후유증이 사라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 혹도 사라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임선영 귀한 권사님 아버지 하나님 만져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서 그 원인을 발견케 도와주시고 온전히 회복되고 강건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물질의 사업에 어려움 있는 성도들께서 기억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다시 주님 붙들고 나아갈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능히 채우셔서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에 아버지 하나님의 성도들 가운데 아버지 마음에 평안을 부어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관계 어려운 성도들 관계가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은혜의 손길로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지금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도와주시고 힘주시고 능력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녀로 증인된 삶으로 살아가는 하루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만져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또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공동체 되어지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믿음이 연약한 이들이 믿음이 자라도록, 또 사랑이 가득하도록, 또 천국 소망 붙들고 더욱 거룩함으로 살아가는 성도 되도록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교회 되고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앞에 시험이 오고 오고 환난이 올 때, 고난이 올 때 아버지 하나님, 그 고난 앞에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세상의 방법대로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 앞에 나아가게 도와주시고 말씀으로 모든 시험을 능히 이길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고난을 이겨갈 때에 하나님 또한 고난당하는 이들의 위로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에게 당하는 모든 고난과 어려움을 이겨서 또다시 고난당하는 이들의 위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픈 성도들 주께서 기억해 주셔서 육신의 회복을 도하여 주시고, 또 물질의 사업에 어려움 있는 성도들 하나님께서 채우신 은혜를 경험케 도와주시고, 관계 어려움 있는 성도들 관계가 능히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도 날마다 채우신 은혜 감사하며 하나님 주님 앞에 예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 감사의 고백을 기억하셔서 날마다 감사가 넘치게 도와주시고 감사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영광이 되는 삶이 되게 하시며 형통한 인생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